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안양, 안양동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안양동에 있는 신축빌라고요. 총 한 개 동 오 층 건물에 여덟 세대, 주차는 일 층에 필로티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현재 전부 다 입주했고요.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복층 세대 딱 한 개 남아 있습니다. 가격대 굉장히 많이 할인했는데요. 일 층에 방 두 개, 아주 넓은 정남향 거실과 주방 있고요. 위로 올라가시면 방이 하나 별도로 있고 거실과 주방이 추가로 있습니다. 테라스도 있는 오늘의 복층입니다. 위아래 합쳐서 실평수 사십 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양역이 도보로 팔 분, 그리고 박달시장도 도보로 십 분 이내에 인접되어 있는 인프라나 편의시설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시면 영상 보시다가 우측 상단 내집장만티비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티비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 굉장히 길쭉하게 잘 나와 있는 전실이고요. 바닥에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 들어갔습니다. 우측에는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네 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좌측에는 이렇게 일괄 수등키 들어가 있습니다. 정면으로는 삼연동 슬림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보여드릴게요. 자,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정남향의 거실과 주방이 서로 이렇게 대면형으로 마주하고 있습니다. 우선 먼저 주방 먼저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디귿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 굉장히 넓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자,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으로 보시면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주방에서 반대로 돌아보시면 이렇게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는데, 소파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여기 네, 거실 창문 쪽으로 소파 두시면 충분히 공간 활용되는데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봤습니다. 거실 그렇게 소파 놓으신다 했을 때 거실 폭은 한 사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트홀 간의 소파 자리까지, 그리고 소파를 여기까지 두신다 그러면 길이는 삼천 나옵니다. 그래서 삼, 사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아트홀 같은 경우에는 티비도 팔십 인치 이상 두실 수 있는 티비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거실 창문 상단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실링팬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창문 정남향이라 채광 굉장히 밝은 거 보실 수 있고요.
거실 아트홀 안쪽으로는 이렇게 보일러실 겸 발코니, 세탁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에 수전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짐이 있어서 그런데 안쪽에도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세탁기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측 상단으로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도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로 발코니 옆쪽으로는 메인 욕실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 그 옆쪽으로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온 메인 욕실이고요. 자, 이렇게 밑에 층에는 방 두 개, 욕실 하나, 주방 거실 나와 있고, 위에 층에는 방 하나에 주방과 거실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여기 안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준층 일 층의 안방입니다. 사이즈 이천칠백에 삼천사백 나오는 어, 초대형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 네, 안방 창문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뭐 어떻게 배치하셔도 충분히 공간은 다 될 것 같고요. 안방 옆쪽으로는 두 번째 방, 네, 요 방도 사이즈 잘 나왔습니다. 이천팔백에, 어, 이천팔백오십에 이천칠백오십 나오는 꽤 준수한 두 번째 방 보, 보셨고요. 자, 이렇게 밑에 층에 있는 방 두 칸, 거실, 주방 다 보여드렸습니다. 바로 안방 쪽 옆쪽으로 이렇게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복층 올라가서 이 층 보여드릴게요. 자, 복층입니다. 이렇게 복층 공간 정면으로 주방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 이렇게 티비 놓고 소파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복층 올라오시면 바로 우측으로 통 테라스가 있고 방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욕실까지 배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차례차례 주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냉장고가 있으시다면 이쪽으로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콘센트도 마련되어 있고요. 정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싱크볼하고 우측에 보조 인덕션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보조 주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외 테라스에서 고기 구워 먹고 할 때 이렇게 이쪽에다가 이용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복층 창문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 하단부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잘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티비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소파를 이쪽에 놓으시고 이렇게 티비 놓으시면 복층에서도 충분히 거실 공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이런 공간들 추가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욕실 들어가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 거울, 거울 수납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별도로 좌측으로 보시면 헤드 샤워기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쪽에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복층 이 층에 있는 방입니다. 안쪽으로 붙박이 들어가 있고 창문도 넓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쪽 끝에 쪽하고 이쪽하고 길이가 삼천오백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침대 놓으시고 네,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은 잘 확보되어 있는 복층의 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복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정면으로는 이렇게 수전 들어가 있어서 물청소 가능하고요. 자, 테라스 공간 이렇게 꽤 넓게 잘 나와 있는 테라스 공간 이렇게 보셨고요. 자, 이쪽으로 테이블 놓으시고 고기 구워 먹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복층에서 바라보는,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조망권이고요. 전혀 막힘없는 조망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총 방 세 칸, 욕실은 두 개, 위 아래 거실 두 개, 주방 두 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평수가 두 개 합쳐서 거의 한 사십 평 가까이 돼 보이는 오늘의 현장이었고요. 어, 두 가족 합치시거나 별도의 복층 공간 굉장히 넓게 쓰시고 싶은 분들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내집장만티비 김차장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집장만티비 김차장 영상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